하나 둘, 하나 둘.
When there's no more hope is left in me, I can see what comes my way.
안녕하세요, 오뚜기네입니다. 자, 오늘도 주말이라서 일요일인데 자전거를 타러 나왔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부산 사람이나 뭐 경남 분들은 다 아시는 황령산입니다. 데이트 장소 야경으로 유명하고 부산 시내가 다 보이죠. 다 둘러 보이는 곳이죠. 여기도 극악 uphill 중에 하나입니다. 사이클로 가기에는 기어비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진짜 마르신 분들, 뭐 가벼우신 분들 중에서 그런 분들 빼고는 무릎에 좀 무리가 많이 가는 곳이고 해서, 그리고 다운힐에서도 만약에 이런 제같이 이런 카본 휠을 림 브레이크를 하고 있으면 아무래도 열변형도 일어날 수 있고 내려오는 게 오히려 솔직히 더 짜증납니다. 올라가는 것도 힘든데 급경사 구간에서는 살짝 끌고 내려오기도 합니다. 아무튼 여기가 저희 집이랑 한 5분 거리밖에 안 되는 곳이라서 제가 한 번씩 짧고 굵게 운동할 때 자주 오는 곳인데, 여기 보시면 제가 타고 있는 마돈이죠. 에어로바이크 마돈. 그리고 기어비가 이거는 미드컴팩의 1128 기어비입니다. 세팅 자체가 좀 평지형의 세팅이죠. 그래서 기어비가 안 나와가지고 여기 올라가기가 좀 더 피곤합니다. 여기는 뭐 cadence가 전혀 안 나와서 여기도 30%까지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cadence가 안 나오니까 그냥 토크발로 밀어붙여야 되는 곳이라서 좀 무릎에는 해로울 수도 있습니다. 뭐 몸무게가 가벼우시면 만약에 뭐 50kg대, 60 초반? 50kg대 정도면 그래도 할만한데, 저같이 70kg 정도 되면 좀 넘어가거나 기어비 안 나오면 힘들죠. MTB로 오면은 좀 수월합니다. 기어비가 나오니까. 오늘은 이 황령산을 물만골 방향으로 오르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전에 미니벨로 MTB로는 여기 뭐 물만골 방향, 남천동 방향, 광안리 쪽에서 하고 여기 물만골 쪽에서 이미 올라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아무튼 사이클로는 여기를 찍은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오늘 뭐 간단하게 한번 일단 어떤지 경사도도 구경하시고 또 이 코스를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가보시죠.
아, 출발합니다. 야, 오늘도 바람이 엄청 부네요. 바람 불 때는 이렇게 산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산에서는 그나마 산속으로 들어가면 바람이 덜 부니까. 오, 바람, 맞바람이. 여기도 아파트 들어오고 해서 예전보다 많이 변했죠. 길도 좋아지고. 이제부터 갈수록 경사가 심해집니다. 사이클로 올라가기에는 진짜 cadence 안 나와가지고 피곤하죠. 와, 맞바람이다. <laughs> 와, 진짜. 오늘도 북동풍 불더니 역시 이쪽에서는 맞바람이네요. 아니다. <clears throat> 자, 경사도 올라갑니다. 하하. 하하. 초반에 페이스 조절을 잘 하면서 올라가야 됩니다. 저기 깔딱고개가 나오기 때문에 깔딱고개를 대비해야죠.
Music keeps me dancing.
이런 데서는 댄싱 칠 때 너무 다리 힘 말고 체중을 실어서 찍어 누르지 말고 체중을 이용해서 눌러진다는 느낌으로 올라가면 좀 체력이 세이브 됩니다. 여기 또 도로가 좁아가지고 차가 좀 많이 내려오니까 저 초보자들은 좀 조심해야 됩니다. 힘들어서 와리가리 치는데 차가 막 오고 이러면 뒤에서 올라오고 그러면 당황해가지고 넘어질 수도 있으니까 이 점 유념하시면 좋겠습니다. 야, 아까 구름 많더니 이제는 세상이 맑네요. 황령산 view는 잘 나오겠습니다, 오늘. 여기가 물만골입니다. 보세요. 차가 서죠? 이러면 보세요, 또. 이래갖고 만약에 cleat 묶여있는 상태에서 경사도 있는데 요령이 없으면 초보자 오시면 cleat 때문에 고생할 수도 있습니다. 왜 계속 서는 거지? 뒤에 차들이 많이 올라오는데, 해보세요. 차가 많습니다. 특히 주말에. 뒤에도 차가 많이 올라오고 있어서 다 비켜주고 포크로 이러면서 안 나옵니다. 포크입니다, 포크.
이제 조금 가면 마의 깔딱 구간이 나옵니다. 무릎에 해로운 황령산 물만골 방향. 여기입니다. 마의 깔딱 구간. 와, 11, 28 mid compact이라서 cadence가 안 나옵니다.
김광재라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와, 토크, 토크. 깔딱은 끝났고요. 살짝 이런 구간 나오면 그래도 한 6, 7%에서 휴식합니다. 근육을 바꿔서 가면서 밀었다가 당겼다가 내전근, 외전근 뭐 이런 게 다 아시죠 이제.
PR 찍을 때는 인코너로, 그냥 갈 때는 이렇게 아웃사이드, 아웃코스로. 차가 많이 올라옵니다. 이 인코너로 시작되죠. MTB로 다닐 때는 안으로 일부러 때려봤는데 저기 올라갔다 해놓고 부서질 것 같아요. 저쪽으로. 아, 바람 많이 분다. 그나마 그래도 광안리 쪽에서 올라오는 것보다 여기 올라가면 조금 거리는 짧아요. 그 대신 경사가 세죠. 지금 보는 것처럼. <laughs> 저 밑에 한번 보십시오. 저 보이죠? 저거 보면 이틀 연속 황령산이네요. 어제도 왕복했는데. 경사가 계속 20이 넘네요. 자, 봉수대 여기 다 와갑니다. 어짜, 다 와간다.
The back and forth
리커버리 댄시 근전환 해줍니다.
has got me so messed up. Don't ignore the signs, we've had enough of the whole damn thing that we got going. You hold those strings without me knowing. Why do I have to suffer through the thinking? Why do I have the feeling that we're sinking?
뒷바람이나 좀 불어주지. 맞바람이.
I need to find a way, find a way, find a way, find a way out.
아, 맞바람.
Find a way out.
Find a way, find a way out.
여기는 진짜 사이클 보기가 힘듭니다. MTB만 좀 보이고, MTB도 그렇게 많이 올라오진 않죠, 엄청. 아무튼 로드는 많이 안 다닙니다. 경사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Find a way, find a way out. What's all this for?
다 왔습니다. 저희가 끝이에요.
It's got me turned around, but I can't ignore the feelings that I found in this whole damn thing that we got going.
올라가면 봉수대
You hold the strings without me knowing.
왔으니까 봉수대는 보여드려야죠. 황령산 봉수대.
Why do I have to suffer through the thinking?
이거 이 차는 또 여기 왜 서는 거지? 하, 비둘기 이 코너로 들어가라고 굳이 저기를 막아놓고.
Why do I have the feeling that we're sinking? I need to find a way. Find a way, find a way, find a way out.
자, 일로 올라가면 됩니다. 차 보내고
Find a way out. Find a way out. Find a way out. Find a way out.
다 갑니다. 잠시 회복 구간 다시 올라가고 놓으면 다 왔습니다. 이제 조금만 지나가겠습니다. 다 왔다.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자, 여기가 황린산 쉼터 전망대. 여기가 전망대고요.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
카페도 있고, 올라가면 이제 봉수대가 있어요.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타이밍만 보는 나, 그런 나를 넌 보며 왜 그러냐고 묻네 너 때문에.
아, 진짜 끝난다. 여기 사람들은 다 저 주차장에 주차하고 이쪽으로 거의 등산을 하시죠.
I'm going, going, going crazy. I'm going, going, going crazy.
자, 하고 이제 마지막 여기 오른쪽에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
이제 진짜 봉수대 나옵니다.
I'm going, going, going crazy. Yeah.
여기 가면
시간은 계속 흘러만 가고 기다리다 지쳐 그만 널 놓칠까봐.
자, 여기 봉수대 도착. 오, 오.
하지만 성급한 나의 고백을 넌 거절할까 두려워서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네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고 물어본다.
자, 다 왔습니다. 와, 오, 시내 다 보이죠? 황린산 봉수대.
그런 나를 넌 보며 대답 없이 미소만 짓는데
여기 광안대교 보이고 마린시티가 보입니다.
I'm going, going, going crazy.
밤에 오면 더 멋지죠?
I'm going, going, going crazy.
저기 온통 밤에 오면 온통 저기가 불빛이죠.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
별천지.
I'm going, going, going crazy.
아, 제가 한번 내려가 볼게요.
Yeah. I'm going, going, going crazy.
사진찍으로도 많이 오시네요.
어쩔 수 없는 걸 널 보면 아무런 일도 할 수 없는 걸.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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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오늘은 황령산 봉수대 사이클로 오르는 걸 보여드렸습니다. 주말도 이렇게 짧고 굵게 운동했고요. 모두 즐거운 라이딩 하시고 안전 라이딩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에 또 MTB로 진짜 극악 uphill에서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유튜브를 많이 안 하니까 부산에서 또 서울 하는 것도 보고, 예, 보고.
아, 다 오셨네요. 아, <laughs>
그 좋아요하고 이걸 눌러줘야 되는데, 이게 딱 보니까 자전거에 한 번씩 가다가 이렇게 보면, 어떻게 생각이, 안 물어보고 할 수 있는데 딱 보니까, 아우, 모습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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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laughs> 반갑습니다.
아, 이제 저 이대 갔다 왔어요.
아, 그래요.
네.
저는 이제 이 길에 갔다가 이제 들어가야죠.
아, 또 더 신경 써서 제가 한번 볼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뵙겠습니다.
네네네.
예. <laughs>